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묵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로 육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다 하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일어난 일들을 누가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기로 했다 이렇게 말하는 이 설명은 특별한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올라가셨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이제 출발하시는 거죠. 그동안은 갈릴리에서 주님의 사역을 일으키셨습니다. 주님이 주님 되심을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열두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열두 제자들에게 권세를 줬습니다. 또 사역도 위임하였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실 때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을 성취하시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신다고 하는데 그 강조를 두기보다는 구원의 성취를 바라보면서 구원의 성취에 강조를 두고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우리 마태, 마가 복음 그리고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기 위해서 올라가신다. 굉장히 많이 강조하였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바로 그 여정을 시작하는 그 첫 대목에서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최종 목적지가 승천하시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지점, 바로 그 지점을 향해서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완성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목적을 사실은 먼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목적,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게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루시고자 하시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부활하심으로 생명이 있으시고 그 부-, 승천하심으로 오늘 또 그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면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주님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 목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우리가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 부분이 어, 고난과 또 슬픔 이것으로 다가오지가 않습니다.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승리의 기쁨이 먼저 느껴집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승리의 기쁨이 먼저 있다고 한다면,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 기쁨이 충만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똑같은 구절을 읽을 때 한번 빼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 결심이 굉장히 어, 결단하시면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자 하는 어떤 어, 처절한 모습, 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그러한 모습들과 연결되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어렵고 힘든 고난을 우리가 떠올리면서 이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느낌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를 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모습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주님이 이루신 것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사실은 고난도 이길 수 있는 것이지요. 고난을 고난만 생각해서는 힘들지 않습니까? 주님이 승리하신 것을 확신할 때 사실은 고난 가운데서도 나아갈 힘을 얻고 기쁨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오십일 절 참 감사한 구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십자가의 길이 더 너머에 부활과 승천의 메시지가 있다 선포해 줍니다. 이 말씀을 어, 마음에 새기시면서 오늘 말씀 좀 어, 묵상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가요, 이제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여정에서 나타난 일들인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간다 하는 말을 듣고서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과 일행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듣고 분노했습니다. 불을 명하여 저들을 멸하게 하리까 하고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대목을 보면은 제자들의 자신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앞에서 제자들에게 권세와 능력을 줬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도 주셨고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불을 명하여 저들을 멸하게 하리까, 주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주어졌는데 사실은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능력을 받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면서 사실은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책망하셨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멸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죄인들을 구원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마음을 알지 못하고 아직 능력만 이렇게 받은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직 깨어나지 못한 것이지요. 십자가와 부활의 체험을 거치고 난 다음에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고자 한 것을 이어서 소개합니다. 이 사람도 예수님을 내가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따르고자 하는 그 고백 가운데 사실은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 능력의 모습이 좋은 것이지 고난을 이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외로우신 거죠. 홀로 걸어가시는 겁니다. 따르겠습니다 하는 말을 듣고 계시는데 그 사람이 곁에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을 아는 겁니다. 왜요? 아직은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진짜 십자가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따르겠다 하는 이 말을 들으면서도 사실은 그 사람이 진정으로 아직은 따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아시는 것이죠.
이어지는 이야기들도 이러한 생각을 확인해 줍니다. 또 다른 사람이 예수님 내가 따르겠습니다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따라붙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 장사를 지내고 와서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데 온전히 따르는 모습이 아닙니다. 세상의 것 그대로 다 가지고 주님을 따르겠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고난의 진정한 모습을 어, 알면서 따르는 모습이 아닙니다. 아직 깨어나지 못한 그러한 모습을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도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하는 것을 어, 말합니다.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다만 먼저 나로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옵소서. 아직도 어, 주님보다는 가정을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우리의 그 마음을 이렇게 생각할 때 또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은 오늘 본문이 이렇게 제자들의 모습들, 따르겠다고 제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소개하는데 다 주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면서 사실은 그들이 따르지 못할 것을 아시는 주님의 마음을 전해주고자 이렇게 모아놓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진정한 그 십자가의 길을 이해하지 않고는 주님을 따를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정말로 고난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죠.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십자가의 길을 통과하고 부활도 경험하고 승천하셨습니다 하는 주님을 예배하는 기쁨도 있고 이러한 과정을 다 겪으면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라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질 때 나의 어려움이 먼저 생기는 이유는 또 부활과 승천의 기쁨이 우리에게 소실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주님 내가 따릅니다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주님의 고난은 마다하고 영광의 자리만 따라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다 주님을 온전하게 따르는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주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그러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이 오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주님이 어떤 마음이실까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오늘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갑니다. 내가 주님이 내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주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전에 하셨던 그 말씀을 혹시나 말씀하시지는 않을까. 이렇게 다시 한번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나는 그래도 주님이, 내가 주님 따릅니다. 내가 주님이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 곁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예수님의 여정, 갈릴리에서 사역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오늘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십자가의 다음에는 부활이 있음을 믿으면서 주님의 능력을 따라가는 고난 가운데 승리를 꿈꿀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정말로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 진정한 주님을 따르는 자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부족한 저희들을 항상 용서해 주시고 말씀 안에서 일깨워 주시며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심을 확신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요즘 어려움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십자가를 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고백하면서 내가 비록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지만 믿음으로 승리할 때 주님께서 주실 약속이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연약합니다. 고난이 있을 때 힘듭니다. 그래도 믿음으로 이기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또 능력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로 말미암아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에서 다시 한번 떠나지 않겠다 결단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따르고 고난 가운데서도 부활의 승리를 믿으며 살겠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그러한 고백을 올려드리는 기도를 다 같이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또 진정으로 십자가 그리고 부활, 생명이 있음을 분명하게 믿으면서 주님을 따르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